그래서 팬티맨이라고.
<laughs>
먹지.
아까 그거 요거 봤.
야, 우리
미안하다. 잘 봤어, 만지고 와.
나뭇잎처럼 생겼지.
여기 좋다. 음. 여기는 다리 건너와서 왼쪽 편이죠. 여기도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바로 계곡이 보이는 게 아니라 앞에 이렇게 천장이 있어가지고 저쪽이 더 나은 것 같아. 우리가 더 근데.
어, 여기 방방 뛰는 데 있다.
어, 맞아. 여기 퐁퐁 뛰는 데 있다 그랬어.
예린아, 여기 방방 뛰는 데 있어. 얘, 나, 여보 예성.
<laughs> 열심히 뛰어놀아라. 오늘 밤은 푹 자겠군. 어제는 태풍이 온다 그랬던 날이에요. 근데 태풍은 안 오고 어제 비도, 비도 안 왔어요. 우리가 한 일곱 시쯤 도착했는데 비도 안 오고 태풍도 안 불고 물소리 캠핑장에 처음 와봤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번에는 함허동천 가서 캠핑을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와이프가 어, 캠핑 다시는 안 하고 싶다, 너무 힘들다, 이번에는 혼자 갔다 와라, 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원래는 딸이랑 둘이서 와, 가, 갔다 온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물소리 캠핑장이 포천에 있다는 걸 알고 여기로 예약을 해가지고 왔어요. 계곡이 있기 때문에 어, 물놀이도 가능하다고 이런 말로 와이프 데려왔는데, 예, 어제 하룻밤 잤는데 생각보다 여기 시원하더라고요. 모르겠어요. 뭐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여기는 저 오기 전에 비가 그쳤지만 <laughs> 예린 어제 재밌었지? 예, 어제 텐트 치는 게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치고 보니 아늑하고 그래서 잘 잤던 것 같아요. 여기는 이렇게 방방장도 있어가지고 애들이 놀 수 있는 데도 있고 이제 조금 있으면 물놀이 하러 갑니다. 여기 계곡에 물이 굉장히 많고 수심이 조금, 어, 깊이가 있는 데도 있어가지고 애들 구명조끼랑 이런 거는 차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. 임-, 어, 어제 태풍 때문에 그런지, 예, 지금 극성수기인데도 아주 텅텅 비어 있습니다. 근데 보통은 이렇지 않다고 다른 블로그에서 봤던 것 같아요. 뭐 어제 태풍 온다 그랬으니까 저희도 취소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아줌마가 어, 태풍 안 올 것 같다고 태풍 오면은 당일 취소해주겠다. 그래서 그냥 왔는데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여기서 어젯밤 잤고 오늘 밤 자고 내일 낮에 이제 갈 예정인데 앞으로도 더 잘 놀겠습니다. 여기 사이트는 저쪽에 보이는, 아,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쪽 다리로 건너와서 이렇게 왼쪽 편이 있고 또 오른쪽 편도 있어요. 근데 아저씨가 오른쪽 편을 건, 권해주더라고요. 이쪽이 더 좋다고, 사람도 많이 없고 그리고 차, 차랑 텐트랑 같이 칠 수 있어가지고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사람들이 들어오는 게 보이죠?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. 여기 사이트가 정리가 잘 돼 있고 아저씨가 애정을 갖고 조금 가꾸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화장 되게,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샤워실이 좋아요. 함허동천에 갔을 때는 진짜 얼음물 같이 찬 물이 나왔었는데 여긴 그렇게 찬 물은 아니고 그냥 어, 뜨거운 물은 아닌데 미지근한 물? 딱 샤워하기, 이 날씨에 샤워하기 적당한 물 나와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 그냥 처음에 대충 씻으려다가 예, 너무 찬물이 안 나와서 잘 씻고 들어왔어요. 잘 때 물소리를 들으면서 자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. 아침에는 산속에서 일어나는 느낌이 들고 시원하고 춥지가 않았어요. 일단 지금 팔월 이제 뭐 팔월 초 막 한창 더울 때인데 예, 그렇습니다.
예린아, 재밌어? 더 놀다가 와. 엄마 아직 안 왔어. 더 놀아. 원래 들어오면서 젖는 게 맞아. 아, 엉덩이가 시려.
어, 절로 가면 안 돼. 여기 안에서만 놀아야지.
예린이 또 뛰어간다. 첫 번째 곡.
어, 울지 마.
<laughs> 아, 시원하다. 아, 여기 되게 좋은 자리에 앉아있기.